어, 지금 혹시나 연습장이거나 아니면 어, 집에 내가 연습하던 장갑이 있는 분들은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음, 장갑을 보게 되면은요, 아, 지금 여기는 잘 보이진 않는데요. 어, 이렇게 검정색, 그러니까 이제 때가 묻은 부분이고요. 요게 이렇게 하얀색으로 어, 때가 묻지 않은 부분, 즉 빈 공간이에요. 어, 약간 보이네요. 네, 지금 보이실 것 같은데 그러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게요, 지금처럼 저처럼 약간 어, 사선으로 들어와 있지 않고 일자로 잡혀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일자로 잡혀 있는 분들은 분명히 어, shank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그런 그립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왜냐면요, 왜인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자라고 하면은요, 이렇게 그립을 잡는 거죠. 그립을 잡았을 때 어, 우리가 보통은 원래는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요. 어, 이렇게 잡으면 안 되지만 보통 일자로 이런 식으로 잡아서 그립을 잡게 되면은요, 자, 이렇게요. 자, 이렇게 그립을 잡게 되면은요, 자, 이런 그립을 하시는 분들은 보통 어떠한 형태의 스윙이 되느냐? 자, 요렇게 잡게 되면은요, 백스윙을 들고요, 다운스윙을 했을 때 이렇게 펴지는 형태의 스윙을 하게 돼요. 그러면 지금 페이스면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요렇게 오픈, 그렇죠.
열려 있네요.
오픈이 된 상태에서 내려오기가 굉장히 쉬워요. 네, 요렇게 맞는 거죠. 이제 요렇게. 그러면 shank가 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이 부분이요, 이렇게 그립을 잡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펴지는 형태의 힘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클럽 헤드가 열리게 되고요, shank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나름대로 릴리스를 한다고 해도요, 이 부분은 클럽 헤드가 이렇게 회전이 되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되냐면 바로 손목이 꺾이면서 스쿱의 동작이 나오기가 굉장히 쉬워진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일자로 잡으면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혹시 지금 뭐 보, 보셔서 이렇게 장갑을 보셔갖고 아, 연습장에 가셔서 또는 연습을 하던 장갑을 보게 되면 일자로 되어 있다. 아, 그러면 나도 shank의 위험성이 있구나라고 꼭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클럽 헤드가요, shank가 안 나는, 즉 아까 같이 끌고 와서 이렇게 펴지는 느낌의 스윙을 하게 되면 shank가 날 수 있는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클럽 헤드가 목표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할 수 있는 그립을 잡으려면 어, 손가락 부분에 일자가 되는 게 아니고요, 약간의 사선으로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자, 보여드리면요. 어, 보통 이제 새끼 두 번째 손가락, 검지 손가락의 첫 마디, 그리고 새끼 손가락 부분의 어, 끝부분, 이 부분이 그립이 얹혀서 들어오게 되면은요, 지금 보이시는 거와 같이 좀 앞쪽에서 잘 보여주시겠어요?
자, 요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사선으로 들어와야 돼요. 자, 요렇게요. 자, 이게 일자라면, 요게 일자라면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와야지만 되는 겁니다. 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여요.
네, 잘 보이시죠? 사선으로 잡아서 그립을 감싸줘야지만 클럽 헤드가 이렇게 릴리즈가 되면서 잘 회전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도 왜 이렇게 사선으로 잡혀야 되는지 예전에도 설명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어, 이거는 해부학적으로요. 우리가 손을 보게 되면은요, 여러 가지 뼈가 있잖아요. 근데 이 손바닥 한 가운데 보면은요, 두상골이라는 뼈가 있어요. 네, 지금 화면에 나오는데요.
아.
자, 손바닥, 아, 그렇죠. 지금 저 빨간 부분이 두상골이라는데요. 근데 이 두상골이라는 부분에 이렇게 일자로 잡으면 두상골이라는 부분이 그립에 잡히면서 이제 어, 손가락이 아닌 손바닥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저 부분에 힘이 들어가면은요, 손목이 우리가 클럽을 휘두르려면 유연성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저 부분에 클럽이 잡히게 되면 유연성의 그 범위가 굉장히 좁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뭐 로테이션이라든지 코킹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어, 제약을 받는 그런 스윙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저 부분이 잡히게 되면은요. 그렇기 때문에 저 부분과 멀리, 이 부분과 멀리 사선으로 손가락을 잡아줘야지만 클럽 헤드가 자, 요렇게 사선으로, 자, 일자가 아니라요. 일자가 되면 이 부분이 자, 요렇게 돼볼게요. 요렇게 되는 느낌이 아니라요. 이렇게 되면 요 부분이 잡히니까요. 자, 사선으로, 요렇게 사선으로 잡아줘야지만 클럽 헤드가 자연스럽게 휘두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립을 여러분들이 shank가 나는 분들은 일자로 잡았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